보대영의 북다방 한줄독서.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책 속의 한 구절을 소개합니다. 한 줄의 독서.
안녕하세요. 평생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고 65세 전까지 100억의 자산을 모아 자유로운 지식 나눔과 낭만적 독서 여행을 꿈꾸며 살아가는 50대 시니어 홍성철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노우에 히로유키 저자의 부를 끌어당기는 부자들의 공부법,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이라는 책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이 책에는 50대 시니어가 되어도 끝까지 놓치지 않아야 될 도전적인 내용들이 들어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자네 50세까지는 공부를 하게, 그 나이까지 지속적으로 공부를 하는 사람이 별로 없으니 50세까지 공부하면 그 다음에는 뒤를 쫓아올 사람이 아예 없어질 것이라네. 결국에는 일등주자가 될 수 있겠지. 마음을 단단히 먹고 도약하면 현재 자신이 놓일 수준에서 한 단계 또는 두 단계 탁월한 훨씬 높은 수준의 사람들과 교제할 수 있다네. 인간은 관계를 맺고 있는 이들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동물이라네. 수준 높은 사람들과 어울리면 자신도 자연스럽게 그 사람들의 수준으로 이동해 가서 어느덧 확고하게 상승했음을 깨닫게 된다네. 큰 돈을 투자하면 반드시 그만큼의 수익이 돌아오는 것, 그것이 바로 배움의 묘미일 것이라네. 배우는데 투자를 아끼지 말게. 시간이 없다면 시간을 만들어 투자하고, 돈이 없다면 대출을 해서라도 그곳에 존재하는 배움의 가치를 얻어야 한다네. 편협함과 조급함을 버리고 스스로 그릇을 키우게나. 그래야 배움이 깨달음으로, 인맥이 인연으로, 노력이 보상으로 돌아오는 선순환을 경험할 것이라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자신의 가치를 확고하게 상승시킬 수 있는 배움뿐이라네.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세상은 짧은 것 같으면서도 긴 것 같습니다. 남은 인생을 더욱더 아름답게 보내고 싶다면 평생 공부하는 습관을 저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실 요즘 TV나 휴대폰 속에 푹 빠져 정작 읽어야 될 책을 놓쳐버리고 게으름 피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의 재미 때문에 내일의 재미를 놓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도 평생 공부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